네. 잘 나왔어. 아, 왜냐면 이 깨알 SVT TV도 살려주셨어 지금.
근데 되게 되게 예쁘게 해주셨다.
나 너무, 난 딱 멀리서 보는데 아, 저 우리 거다.
나도 어디로 가야 돼?
아, 완전 갬성 그거네. 어? 이렇게 불을 다 켜놓고 가주시다니. 아, 시원해!
뭐야?
야, 대박이야. 아, 미친. 개 좋아.
생각보다 엄청 넓다.
여긴 뭐야? 방 두 개인가 봐. 아,
우리 여기서 먹으면 되겠다. 근데 TV 없네?
뭐 듣고 싶어? 겨우? 겨우? 잠깐만, 비주얼 무엇? 와. 내 사랑이 이거밖에. 스티커를 다 가져가셨을까? 근데 생각보다 구석진 데 있어서 안 가져가실 수도 있어. 어떡해, 어디에 꼽아? 여기 하나, 거기 하나, 여기? 거기. 하나 내가 꼽아봐도 될까?
아, 그럼. 미쳤어. 우리 벌써 6주년이야. 이만큼 컸다는 거야.
여러분, 이 TV 모양 아시죠? 호, 불어. 뜨겁지? 호. 야, 이런 거 조심해야 돼.
어떡해? 아, 무서워. 한 번 이러니까. 아, 됐어, 됐어, 됐어. 정말 우당탕탕이다.
하나, 둘, 셋, 넷. 6주년 축하합니다. 6주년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세븐틴 6주년 축하합니다.
잠시만요. 사진 좀.
하나, 둘, 아, 물결 맞아.
우리끼리 만든. 너무 단촐해졌다, 그치? 근데 너무 힘들어서 어쩔 수가 없었어.
많이 안 못 갔어. 그래도 최대한 간 거야.
어떡해. 어때? 뭐 그리지? 케이크 맞네.
저는 정한 천사를 그린 거고요.
구닥다리.
구닥다리라고 썼네. 오케이, 그럼 케이크를 한번.
조사봅시다. 맛있을 것 같아. 그럼 저 먹어보겠습니다.
네.
이타다키마스.
응.
블루베리 나온 맛이지.
응. 이거 약간 찐 블루베리다. 나 이런 거 좋아해.
끝도 없이 들어가는데요?
응. 저는 <laughs>
되게 잘 먹는다. 뭐야?
블루베리를 선택했는데 이 블루베리가 찐이에요. 너 얼만큼 먹냐? 응? 왜? 나 이 팔에? 너 얘 봐. 아, 나 교정기 때문에 더 그런가 봐.
검은색 먹으면
그 정도 먹어서 난 티가 안 나지. 아.
<laughs> 안 난다며. 이거 넣어놓을까?
응.
시원하게 먹고 싶은데.
응. 어. 이거는 동생 거.
내 거.
내 술 두 개나 샀네요.
내 술 사랑해서요.
그러면 이거 먹자.
이게 뭐?
나는 지금 이게 있으니까 통가지를 나왔으면 좋겠어.
응.
아씨 뭐야.
뭐야, 나 못 봤어.
보라색인데?
인어다, 인어! 아, 뭐야, 귀여운데?
잠깐만.
좀 사납게 생겼다. 표정이 지금 썩었어요. <laughs> 안 보이시겠지만 표정이 지금 옆에 썩어 있거든요?
들어가! <laughs> 나오지 마!
마음에 안 들어?
아니야, 귀여워. 나에겐 한 마리 더 있지. 이거는 다람이.
다람이 국룰이죠.
다람이 아님 뚱이.
아니, 스펀지 그냥 솔직히 제일 없어.
아, 근데 이 아저씨는 별로 갖고 싶지 않아.
아, 조개맨이랑 나냐. 조개맨 나오면 대박이겠다.
죽는다.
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?
이렇게 놓고. 자, 안 만져볼게요. 형태.
응.
형태 만지면 다 편하니까. 근데 왜 이렇게 이거 원래 이게 작은 건가? 요만큼밖에 없네?
뚱이다, 뚱이! 나 뚱이일 것 같아.
아, 왠지 얘일 것 같은데? 이렇게 작다고?
난 뚱이일 것 같아.
아, 근데 배가 뚱이 같긴 하다. 아니면 집게사장 같은데?
뚱이지?
아!
뭐야? 플랑크톤이네. 귀엽네. 근데 플랑크톤 착해. 안 예뻐서 그래?
별로 안 예뻐.
아우, 그래. 나 이 시리즈 자체가 안 예뻐.
진짜 아니, 좀 아쉽네.
하나 더 사지.
얘가, 아, 씨.
원래 하나는 아까운 거야.
오늘 좀 운이 별로네.
그러니까 오늘 일진이 안 좋다.
너 이거 언제 까봐?
지금 까볼까? 응.
It's my turn.
오케이.
목표는 하나, 목표는 하나.
목표는 이도겸.
도겸아, 거기 있지? 있다고 대답해줘야지, 도겸아.
없다 자식아.
도겸아. 이거부터?
응.
오!
New face. 없어 없어.
있는데?
그래.
뭐가 셀카였지?
무늬 없는 게 셀카. 무늬 있는 게 셀카다.
하나, 둘, 셋.
어?
인기 있어.
오케이.
하나, 둘, 셋. 오! 필요 없어! 한 달 더 남았잖아. 내가 이럴 줄 알고 두 번을 다 준비했지. 도겸아, 거기 있지?
훗! 중복. 오! 있어.
아, 이거 미쳤다. 어떡해. 아, 진짜. 아, 어쩌면 좋아. 아, 웬일이야. 나 지금 너무 놀라서 소리 질러버렸잖니?
응.
아, 어떡해, 귀여워. 화나는 거야?
응.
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 Happy.